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에게 나라를 그냥 갖다 바치고 있더라고요. 중국인에게 주는 혜택이 몇 가지인가 아십니까? 몇 가지? 네, 폰. 스물두 가지를 제가 이렇게 요약을 했는데요. 영토, 국민, 주권이지요. 지금 다 빼앗기고 있습니다. 중요한 곳 아닙니까? 서해 구조물 설치했습니다. 서서히 지금 땅을 침공하고 있습니다. 중국인이 토지, 농지, 부동산, 상가 대량 매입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매입하지만 결국은 이게 어디로 넘어갈까요? 중국 정부로 넘어갑니다. 줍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자국민들이 어마어마하게 역차, 이 나라에 거주하는 중국인이 우리 국민보다 더 많은 때가 곧 올 겁니다.